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rimson Lake 이 색을 주로 해서 장미꽃 한 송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rimson Lake는 좀 되게 짙은 자주빛이 나는 그런 붉은색을 띤 그런 색이고요. 여기다가 티타늄 화이트를 적당하게 섞으면 이러한 약간 핑크빛이 돌죠? 이런 톤에서 여기쯤에 이렇게 장미 하나를 슬며시 터치감으로만 넣어줍니다. 그 전에 이 전체적인 배경을 Crimson Lake랑 Burnt Umber 그리고 올리브 그린 컬러를 흰색이랑 이렇게 적절하게 섞어서 그림자가 지는 듯한 이러한 배경과 방에서 비춰지는 그런 불빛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정도는 되게 밝은데 은은하게 쓱 어두워지면서 여기는 그림자가 지는 그런 톤으로 먼저 배경 채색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장미를 그려보겠습니다. 장미도 되게 묘사할 게 엄청나게 많은 꽃이지만 어느 정도 생략을 하면서 약간의 그런 터치로만은 먼저 분위기를 잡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터치로 어둡고 약간 중간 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같은 톤이라면 저는 여기쯤에 뭐 이파리가 아니라 꽃잎이 좀 떨어진 듯한 터치를 바닥에도 이런 식으로 넣어줬습니다. 제가 나름 이렇게 어느 정도 속도를 내면서 그리기 때문에 좀 그림의 디테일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디테일이 중요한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분위기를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붓을 바꿔볼게요. 바꿔서 올리브 그린 컬러랑 올리브 그린 컬러가 주된 그런 이파리색인데요. 바로 이 원색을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진한 맛이 있잖아 있는데 붓을 이제 캔버스에서 떼지 않고 터치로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너무 진한 것 같아요. 제가 티타늄 화이트를 약간 섞었습니다. 여기다가 비리디안 컬러 아시죠? 그 색을 조금만 이렇게 섞어주면 이런 느낌의 그린색이 나옵니다. 이 색을 바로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좀 굴려가면서 마치 드로잉 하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약간 화이트 더 타서요. 조금 멀리 가 있는 부분도 이런 식의 터치를 넣어줬습니다.
이게 이제 유리병이 될 거예요. 약간 유리병이 될 건데 바닥은 이렇게 약간 greenish한 컬러를 해주고요. 그러면서 같이 병의 형태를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지금 이쪽 색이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배경색을 끌고 들어왔어요. 이 색에서 이제 화이트를 좀 적극적으로 쓰겠습니다. 화이트 색에다가 약간의 burnt umber, 너무 튀지 않도록. 그래서 이 정도만 지금 병인데요. 이러한 느낌의 병이 됩니다. 보일 듯 말 듯 약간의 가장자리 가운데. 그래서 진짜 조그만한 캔버스예요. 이게 캔버스라기보다는 저는 거의 캔버스 천을 이렇게 사다가 손바닥만한 크기로 잘라가지고 그림을 그려서 업로드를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냥 굳이 이게 선물이나 집에 걸어둘 게 아니고 그냥 데일리로 수채하듯이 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각조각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모이면 또 모자이크처럼 되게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하이라이트입니다. 유리병 이런 식으로. 네. 구독자님 분들께서 중간중간에 좀 도움이 많이 되셨다는 코멘트를 볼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올리는 게 조금 약간씩 약간 도움이 된다 생각하니까 뿌듯하더라고요. 그냥 재미삼아 올린 건데 그림들이 저 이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터치로만 병의 느낌이랑 꽃의 느낌이 좀 나오나요? 네, 느낌으로 그림을 이렇게 터치감으로 진짜 간단하게 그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더 많이 그려도 되지만 제가 최대한 7분 안에 끝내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의 배경에 나이프 터치를 살짝 주면서 앞부분에도 약간의 징크 화이트 주변색을 터치 삼아 나이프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네, 즐거운 오후 또는 즐거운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질문사항이나 유화 냄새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오일을 바꿔보셔도 돼요. 어떤 분께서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약간 그 해바라기유 같은 거 그걸 미디움으로 린시드 대신 쓰면은 집안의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나긴 나는데 유화는 그 참 머리 아픈 냄새가 어떻게 가시질 않아서 좀 그게 숙제입니다. 테레핀 많이 쓰지 마시고요. 테레핀은 진짜 냄새가 정말 안 빠지는 그런 휘발성이라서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